샬롬. 우리 함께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마음 열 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늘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마음 열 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늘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내가 춤을 출 때 다 비웃겠지만 그들도 주 알게 되면 함께 기뻐 춤을 추게 되리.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오, 아주 구성품이 알차네요. 안녕하세요. 총 전도사입니다. 오늘 아침에 우편함을 보니까 이 우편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교회에서 온 이 우편을 언박싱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뜯어보았는데요. 안에 뭐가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많은 게 들어있네요. 오, 첫 번째 장에 보니까 목회서신이 들어있어요. 네, 목사님께서 직접 쓰신 편지인 것 같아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네, 이러한 내용으로 되어 있는 목회서신이었습니다. 자, 다음 장을 한번 살펴볼게요. 2021년 시즌 성경 통독 매뉴얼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이 용지도 아주 고급진 용지로 출력한 것 같아요. 냄새도 한번 맡아볼게요. 먼지 한 톨 없습니다. 너무 좋은 용지예요. 보니까 두 가지 방법으로 진행한다네요. 첫 번째는 개인 성경 통독표를 활용하여 성경을 읽는다고 해요. 개인 성경 통독표. 요거네요. 개인 성경 통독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개인이 읽을 수 있는 표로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시즌 성경 통독표가 있대요. 1년에 1독을 할 수 있는 그런 표도 제공해 주셨다고 하네요. 보니까 첫 번째 시즌이 워밍업 시즌이에요. 2월 1일부터 쭉 읽군요. 워밍업을 하는 그러한 시간을 갖는 것 같습니다. 성경 읽기가 초행길이신 분들은 아주 좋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따라가면 이번 연도 안에 1독 가능하겠는데요? 똑같은 이 용지를 저희 집에는요, 두 개를 보내주셨어요. 저희 집엔 두 명이 살고 있습니다. 그 수에 맞춰서 이렇게 두 장을 보내주신 것 같아요. 이러한 배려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들어있는데요. 교회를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게 이렇게 주보까지 아주 센스 있게 보내주셨습니다. 보니까 참 알찬 구성입니다. 목회서신이 있고 주보도 있고 성경 읽기 표도 있습니다. 들어보니까 밴드에 PDF 파일로 성경 읽기 통독표를 마음껏 출력해서 쓰실 수 있도록 올려주신다고 하네요. 성경 읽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집에도 편지가 갔을 텐데요. 우편함을 잘 확인해 주셔서 꼭 받아보시고 우리 2021 시즌 성경 통독에 모두 참여하는 성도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샬롬, 신 전도사입니다.
샬롬 지 전도사입니다. 방금 보신 광고 영상처럼 2월부터 성경 읽기가 시작됩니다.
네, 우리 주니어와 틴즈 여러분들은 위블리를 통해서 성경 잘 읽고 있었죠. 근데 2월부터는 여러분뿐만 아니라 우리 부모님과도 함께 성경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네, 1년 동안 계속 읽어나가다 보면은 귀찮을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지만 끝까지 함께 일독을 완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22장 22절부터 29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지난주 이야기 기억하시나요? 지난주에는 이방인 친구들이 힘들게 지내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했었는데 그때 한 예언자가 갑자기 와서 바울에게 가지 말라고 말렸었죠.
네, 그 예언자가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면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바울이 붙잡힐 것이다 라고 말을 했지만, 그럼에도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이방인 친구들을 위해서 떠났습니다.
그렇게 예루살렘으로 간 바울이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예언가의 말처럼 잡혔을까요? 아니면 예전처럼 극적으로 빠져나왔을까요?
일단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서 야고보와 또 다른 장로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일주일 후에 유대인들이 사람들을 모아놓고 바울이 이방인들을 예루살렘에 데려와서 거룩한 성전을 더럽혀 놓았다 라고 선동을 하기 시작했어요.
유대인들이 성전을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을 듣고 엄청나게 화가 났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곳이 성전인데요.
오.
네. 당시에 이방인들은 성전에 들어오지 못했어요. 그래서 어디에 있었냐? 성전에 만약에 갈 일이 있으면은 이방인의 뜰이라는 곳에서 이방인들은 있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방인들이 절대로 우리 장소에 들어오지 못하는 이방인들이 성전에 들어온다고 하니까 굉장히 화가 난 거죠. 실제로 이 성전에는 로마 사람들도 함부로 들어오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바울은 이방인들을 성전 안으로 데리고 들어가지 않았어요. 예루살렘 성 안에는 이방인들과 함께 있긴 했지만 아직 성전으로 들어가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거짓말을 했죠. 바울이 이방인들을 성전으로 데리고 들어갔다. 이 말에 속은 사람들은 화가 나가지고 바울을 성전 바깥으로 끌어다가 죽이려고 했습니다. 21장 31절부터 32절 말씀을 한번 읽어주세요.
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소요에 휘말려 있다는 보고가 천부장에게 올라갔다. 그는 곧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그 사람들에게로 달려갔다. 그들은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을 때리기를 멈추었다.
아멘.
아멘. 이렇게 바울은 일단 위기를 모면을 했습니다. 사람들에게 맞아 죽기 직전에 군인들이 와서 이렇게 말렸기 때문에 일단은 바울이 살아난 거죠. 그런데 여기서 또 문제가 생겨요.
군인들이 바울을 보호해주지 않았나요?
그럴 줄 알았는데 일단 이 로마 군인들 1000명을 지휘하는 천부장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네.
지금의 연대장이나 대대장, 즉 중령이나 대령 정도의 위치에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렇게 군인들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22장 24절 말씀을 한번 읽어주세요.
그때에 천부장이 바울을 병영 안으로 끌어들이라고 명령하였다. 그리고 그는 유대 사람들이 바울에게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이유를 알아내려고 바울을 채찍질하면서 신문하라고 하였다. 아멘.
아멘.
읽어보니까 조금 이상하네요.
어떤 게 이상하셨어요?
사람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이렇게 큰 소동이 일어난 이유를 알아내려면 정식적으로 조사를 하고 증인들을 모으고 재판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쵸?
그런데 무턱대고 바울에게 채찍질을 하면서 강제로 자수하게 만드는 이런 모습이 조금 이해하기 힘드네요.
네, 맞아요. 그런데 여러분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기 전에 지금까지 이야기를 보니까 우리가 지난주에 봤었던 이 예언가가 한 말이 딱 맞았죠?
그러고 보니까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붙잡혀서 죽을 뻔했고 또 지금은 군인들에게 붙잡혀서 심한 고문을 당하고 있네요.
네. 네. 우리가 지난주에 본 것처럼 바울은 이미 자신이 이렇게 될 것을 알고 있었음에도 이 예루살렘으로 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큰 그림, 큰 그림이다 이런 말 혹시 아시나요? 전도사님 혹시 아세요?
아주 잘 알죠.
어떤 거죠?
<laughs> 지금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르는데 나중에 가서 알고 보니까 정말 거대한 계획이 있었을 때, 그럴 때 하는 말 아닌가요?
맞습니다. 잘 알고 계시네요.
네.
어떤 과정이나 또 작은 부분을 봤을 때는 몰랐는데 아주 큰 그림을 놓고 보니까 이 작은 것이 아, 이게 이 큰 그림의 하나의 일부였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아, 이건 누구누구의 큰 그림이다. 지승훈의 큰 그림이다. 약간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합니다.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약간 이런 말이죠.
아, 맞습니다. <laughs>
<laughs> 오늘 말씀 제목이 바울의 큰 그림이잖아요. 그러면 바울도 어떤 커다란 계획을 세웠다는 거겠죠. 바울이 어떻게 했는지 25절 말씀을 한번 읽어주세요.
그들이 채찍질을 하려고 바울을 눕혔을 때에 바울은 거기에 서 있는 백부장에게 로마 시민을 유죄 판결도 내리지 않고 매질하는 법이 어디에 있소? 하고 말하였다.
아멘.
아멘.
군인들이 바울을 채찍질하려고 할 때 바울이 나는 로마 시민인데 어떻게 재판도 하지 않고 때리려고 할 수 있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말을 전해들은 천부장은 바울에게 와서 진짜 당신이 로마 시민입니까? 이렇게 물어보고 나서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돈을 많이 들여서 이 시민권을 얻었소.
네.
네. 자랑을 했네요. 뭐 바울 너도 뭐 시민권 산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말하는 것 같은데, 그런데 바울은 한 수 위였습니다.
그쵸? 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이었소.
시민권 금수저죠. <laughs> 네.
네, 그렇죠. 천부장이 되게 민망했겠어요.
아, 그러니까요.
본인은 샀는데 이 사람은 나오면서부터 그걸 갖고 있었으니까 굉장히 민망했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당시에는 이 로마 시민권이 있으면 누릴 수 있는 여러 가지 권리와 또 혜택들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바울처럼 로마 시민은 절대로 고문을 함부로 하거나 채찍질을 해서는 안 되는, 그리고 정식 재판을 반드시 해야 하는 그러한 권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 시민인 자신을 재판도 하지 않고 이렇게 때리려고 하는 것은 부당한 일 아니냐라고 이렇게 항의를 한 거죠.
네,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라는 사실을 알게 된 천부장은 일단 바울을 풀어줍니다. 그리고 로마 시민을 재판도 하지 않고 어떻게 이렇게 채찍질을 했지? 내가 어떻게 되지 이름? 이제?
그쵸.
나 큰일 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에 두려워했습니다.
네. 근데 여러분, 이게 바울의 왜 큰 그림이냐면요. 이건 아주 나중에 볼 이야기이지만 사도행전 거의 끝부분에 가서 볼 이야기를 미리 조금만 스포를 해드리면, 바울은 바로 오늘 이 사건을 계기로 로마라는 도시에 가게 됩니다. 근데 이 로마가 어떤 곳이었냐? 당시 큰 로마 제국의 수도였죠.
네.
그리고 이방인들의 세계의 대표적인 도시, 대명사, 이러한 곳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방인들에게 주로 복음을 전하던 바울의 최종 목표, 그리고 최종 목적지가 바로 이 로마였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자신이 로마 시민이라는 것을 밝히고 로마에 가서 정정당당하게 재판을 받겠다고 말한 이유가 그런 것이겠네요. 뭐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뭐 그런 거였겠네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정말 바울의 큰 그림이 있었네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아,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라면 정말 모든 것을 하는구나라고 새삼 느꼈습니다.
네.
심지어 그것이 자신의 목숨이 위험해질 수 있는 일이라 할지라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라면 위험도 무릅쓰고 정말 그렇게까지 하는구나라는 것을 보고 정말 놀랐습니다.
네, 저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이렇게 큰 그림, 큰 계획을 세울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그럴 수 있는 지혜와 담대함과 결단력을 또 허락하셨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바울이 복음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았었는데 그렇게 살 때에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지혜와 담대함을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도 지혜와 담대함과 용기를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담대함으로 가장 먼저 하나님을 위해서 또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돈이나 명예, 권력과 같은 이 세상의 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고 꿈을 꾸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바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바울은 정말 복음을 위해서라면 그 무엇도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복음을 위해서 사는 바울에게 하나님께서는 지혜를 허락하시고 담대함을 허락하셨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우리 주니어와 틴즈 친구들도 앞으로 세상적인 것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공부를 하더라도 꿈을 꾸더라도 그 무엇을 하더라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복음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친구들이 그렇게 살아가기로 결단할 때에 그에 필요한 지혜와 재능과 용기와 담대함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그 사실을 믿을 수 있게 하시고 복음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게 해주세요. 또 특별히 2월부터 성경 읽기 프로젝트가 시작이 됩니다. 지금까지 잘 해온 우리 친구들 앞으로 1년 동안도 끝까지 완주할 수 있게 하시고 중간에 조금 힘들고 또 귀찮을지라도 이겨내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 주니어와 틴즈 친구들 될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